근데 <clears throat> 보면은 실로 되면 이렇게 티가 많이 나잖아요. 아무리 뭐 흰색을 쓰던 검은색을 쓰던.
예.
근데 이거는 투명사예요. 물론 얘는 지금 앞뒤로 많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 정도지만 한 줄 정도는 한 요정 이런 거거든요.
예.
낚싯줄 비슷해요.
이것도 마라톤 뭐 이런 데서 나와요?
투명사요?
예.
아니요, 투명사는 솔직히 동대문 가면은
그냥 파는 게 있어요?
예, 깔렸어요.
이것도 두께, 두께 있을 것 같, 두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두께는 있는데 이거 만져보시면 요거거든요. 낚싯줄 같은 그런 실리콘으로 된 그런 것들이에요.
음,
네, 투명사로 이렇게 묶어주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지그재그냐 코딩이냐 혹은 테이핑이냐 이런 것들은 다 디바이스 장착, 기계에 장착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펀칭 방법은 다 똑같아요.
어, 방법만 달라요.
<coughs> 네. 보시면
디바이스를 하나씩 다 하나 샘플로 가지고 올게요.
이거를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얘는 지그재그는요, 뭐 스팡클 이런 거는 중, 뭐 사틴에 일반 작업했다가 뭐 스팡클 했다 일반 시, 또 작업했다 이런 막 해도 돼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요, 수작업이 피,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모든 이런 일반 작업들이 다 끝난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해주셔야 돼요.
음,
왜냐? 얘는요, 일반 작업들이 다 끝난 다음에 기계가 한번 멈추고, 아까 아플리케처럼 스톱하는 방식으로 해서 한번 멈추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작업자가 디바이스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이렇게 막 말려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거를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풀어서 잘 찍을 수 있는 그 상태로 놓은 다음에 그 작업 환경이 다 됐으면은 스타트 해갖고 그때부터 얘를 치고, 그 다음에 끝나, 끝났잖아요.
음, 예,
기계가 다 끝났어요. 다 치고. 그러면은 얘는 사절할 수 있는 칼이 없어요.
어,
그래서 작업자가 가위를 잘라줘야 돼요.
음,
이런 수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하시는 게 작업의 효율에 좋게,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좋겠죠?
음, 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에프 삼 번으로 해요.
예,
러닝으로 하는데 에프 삼 번으로 만약 이 회색이다라고 했을 때, 요 잠시만요.
예,
이걸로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이 글씨 빼고 요걸로 할게요.
예,
여기서 보면은 에프 삼 번으로
예,
찍어주시면 돼요.
러닝으로요.
예.
찍어주는데 직선으로 이렇게 가도 돼요.
예,
하지만 이렇게 꺾이는 거 있죠.
예,
직각으로 꺾이는 거는 절대 꺾이시면 안 되고요.
예.
굴려줘야 돼요.
어,
이런 식으로 굴려줘야 돼요. 근데 굴려주는 것도, 그리고 얘는 풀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음, 지금 스팡클이 아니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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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풀어주는 게 좋, 예. 지그재그일 때 풀어주는 게 더 좋고요. 왜냐면은 얘는 부드럽게 넘어가야 될 때 넘어가야지 딱딱 이렇게 걸리면은 모양 자체가 안 나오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되 뭐 이거 고정된 건 이거 상관없고요.
예.
근데 아
시, 시작 끝, 시작 끝, 예, 논하고, 예, 예,
이것도 그냥 논으로 하세요. 예, 시작 끝 다 어, 미적용으로 하고요. 지그재그 이거 땀폭도요.
예,
너무 넓으면 안 돼요.
어,
얘는 실, 이 실이 실패해서 나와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요. 얘는요, 이 실을 다른 실이 고정해 주는 거예요. 이 실을 다른 실이 나와서 고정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얘는 한 이 밀리미터에서
음,
이 점 오, 이, 한 이 밀리미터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삼 밀리미터는 넘지 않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얘는 미적용, 얘는 이 정도, 이 정도를 기준으로 하고, 그리고 땀포 고정은 그냥 풀어주시고, 그리고 하되 만약에
스팡클 이 점 고정 이거 없애고요.
아 이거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예, 예,
스팡클이 때만 가, 그거니까. 너무 간격을 너무 확대해서 하다 보니까 한 요렇게 굴려준 거예요.
예,
이거는요, 직각하고 별 다른 게 없는 거예요. 굴려주려면 확실하게 굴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추가해서 계속 한다면
예,
얼추 찍었, 찍는다고 할게요.
예,
하면은 제가 처음에 여기를 잘못 찍은 게 아니라요.
예, 음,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해서 일부러 만약에 여기 디자인이 더 뭔가 있다면 이렇게 지나가면은 실 자체 위를 지나가면서 찍어주니까 여기가 자동으로 묶이겠죠.
예, 음,
그래서 처음 고정 매듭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해주고요.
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끝났어요.
음,
여기서 끝났어요.
음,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끝나는 거면은 여기서 끝내고요.
예,
끝내고요. 지그재그 형식으로 에프 이 번으로 하던 사틴이라도 상관없는데 지그재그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끝났으니까 저는 이쪽으로 찍을 거예요.
음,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프선이 생기기 때문에.
음,
또 막 너무 확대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하면 안 되고요.
음,
얼추 여기가 땀폭에 나와야겠죠.
음,
그래서 두 줄을 같이 묶어준다던가 아니면 얘가 이렇게 이런 데에다가 됐다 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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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고정하는 방법이에요.
음. 근데 여기는 지그재그가 아니고 지금 저기로 온 거잖아요.
네.
러닝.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그재그냐 코딩이냐 테이프냐 이거를 결정하는 것은 기계 문제예요.
기계가 지가 이렇게 찍어간다.
예, 기계가 지그재그 디바이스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예.
코딩이다 하면 찍으면 그냥 일자로 가는 거고요. 그 디바이스 문제인 거지
어, 펀칭해서 하는 거는 어,
펀칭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다.
예, 그때 제가 메일 보내드린 거 지금 보시면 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음,
이건 디바이스 문제다라는 거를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럼 그 그림에 나온 거는 지그재그 디바이스 갖고 그 모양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막 쭉 갔다 길었다 짧았다 길었다 짧았다 뭐.
그거는 수동으로 한 거예요.
그죠?
예, 백 퍼센트 수동으로 한 거예요.
음. 음. 그럼 지그재그 땀폭을 어떻게 조정해요?
요게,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데 위에 이렇게 수동으로 여기 이렇게 묶어놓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디자인상 그거를 의도 꼭 있어야 된다가 아니면은 그거는 할 수 없고, 요렇게 모양 자체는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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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왜냐 러닝으로 이 모양을 해주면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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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이해가 갔어요. 완전, 완전 이해가 갔어요.
예. 연달아 얘기해드릴 거는 지그재그 일반 자수사, 일반 자수사가 A라고 치면은
예, 예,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A라고 치면은 A하고 B 할 때 에프 이 번으로 해서 옮겨갔잖아요.
예, 예,
하지만 B와 같은 칼라로 하라고 해서 여기에 사절 needle up 주고 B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스탑 주고, 그죠?
음, 예, 예,
다 끝났으면은 끝나고 나서도 다시 위쪽으로 가서 이거 얘가 위쪽으로 올라가지 얘 가위질을 하던 뜯어내던 편하니까 요게 돼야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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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장.
네.
그럼 테이핑은 뭐예요? 저는 테이핑은 뭔지 모르겠어요.
테이핑은 그러니까 실의 종류만 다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테이핑은 이렇게 리본 같은 걸로 찍는 거거든요.
아,
예, 리본 같은 걸로 찍는 건데 그거는 그냥 지그재그 사랑, 뭐 코딩 사랑 뭐 다 틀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종류는 따로 뭐 코딩 돼 있는 건 지금 샘플이 없어서 못 보여드리고, 테이핑.
음, 아니, 제, 음, 디바이스를 사도 그 재료가 없으면 또 연습을 못, 네,
참고로 테이핑은요, 디바이스가 있는 게 아니라 그건 기계예요. 하나의 기계. 티에이 기계라고 해서 기계를 구입하셔야지 그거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